그리고 아이스티 시켜요.
그쵸?
찌모내도여서 미인계 안 통한다.
제가 요즘 지는 게
제가 소통하고 있으니까 아이스티 시켜요 일단 빨리.
네. 아니 이 사람 자꾸 주도권을 자기가 가질.
시키라니까요. 소통 제가 하고 있다니까.
알겠다고요. 알겠다고요.
수찬이 이쁜 여자랑 대화하면 뚝딱거려서 티 안 내려고 틱틱대는 거예요.
아, 제 스타일 아니에요. 진짜로.
향후 이미 강제.
잭스 진짜 잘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 저는 당신 잭스 하는 걸 좀 보고 싶어요.
잭스요? 자신 있죠.
잭스. 잭스 하는 걸 좀 보고 싶고. 그러면 롤 로그인 해볼까요? 시간도 없는데.
지금요? 근데
뭐 더 얘기하고 싶어요? 아니 뭐 롤 하지 말고 술상 필까?
써주세요.
중국인은 따뜻한 물 좋아하는데 핵이 센스 없네.
안 합니다. 아니 이런 걸 쓰래. 아니, 안 합니다.
아, 써주세요.
안 합니다. 저 오늘 당신 사신팬으로 온 거 아니에요.
한번 구경만.
아니 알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걸 제가 왜 써야 돼요?
저 써주세요. 가만히 있어.
롤감
새브러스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아, 저 써주세요.
전투후기 애견.
아니 이건 아니잖아. 근데 씨발 아니
아, 빨리요. 약간 좀 이제 좀 안 무섭다.
기영자님 별풍선 10개 대기야.
아, 좀 아픈데요? 아니 아파 진짜 여러분들. 다 때려봐요.
안 아파? 안 아파?
때려봐 여기.
뭐 맞는 거 좋아해? 혜기님 발바닥 검해요. 방 청소 좀 하세요.
근데
<laughs> 아, 그래 역캠인데.
아니 발바닥을 왜 갑자기 스캔하세요?
아니 그냥 발가락이 낼름하고 이렇게 보이길래. <laughs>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니 좋아하세요? 헤이루 아이고 안녕하세요.
톰크루즈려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얘들아 가짜 한남들이랑은 다르다. 수찬이는 깝치면 바로 손 올린다. 여자라고 안 봐줌. 남녀평등 두 주먹으로 실현함.
어허 벌써부터 그런. 오늘 수찬님과 기다리고 기다리고 고대하던 롤 배우기 컨텐츠 합방이 있는 날입니다.
바퀴 님 별풍선
수찬님이 사실 합방 전까지 그 말을 찍어온다 했거든? 그 말을 찍어오겠다 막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물어봤어요. 그 말 찍었나? 점수 많이 올리셨나? 근데 살짝 좀 긁혔나봐. 갑자기 와다다다다 대사를 뱉으시는 거야. 못 찍어서 긁혔나봐. 아니요, 380점이네요. 어차피 당신은 프로한테 배울 게 아니라 아마추어한테 배워야 돼. 링 위에서 싸우는 법을 알려가면 어떻게 해? 뒷골목에서 모래눈가루 뿌리면서 이기는 법을 배워야지. 눈높이 교육 간다! 뿅망치 사나라 머가리 부셔버리게. 이렇게 오신 거예요. 예, 오늘 수찬님이 제 머가리를 어떻게 깨실지, 뭐 어떤 식으로 저를 대해주실지에 대해서 살짝 두려움이 있습니다. 모셔볼까요, 여러분들?
별풍선 10개 핵이야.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아마추어 원탑 탑솔러 화려한 솔로킬 전수찬입니다.
뭐야 시작 전부터.
반갑습니다.
지.
아니 근데 그 앞에서 카톡을 다 까시고 이제 긁혔다고 저 포장하시던데, 긁힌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당신은 저한테 배우는 걸 영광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예? 당신 운 좋아서 저한테 배우는 거예요. 당신 운 좋아서. 평생 트위치에 있었으면 당신 저 몰랐어요.
맞죠? 맞죠, 맞죠.
저한테 영광인 줄 알아야 돼요. 뿅망치는 이거 산 거예요? 에이 별로 안 아프네. 지금 몇 티어세요 지금?
야, 역시 사나이 자랑 수찬각 한마디도 안 지노
저요 지금 그래도 플랫 찍었어요.
원래 에메랄드 아니었나?
맞아요.
근데 오늘 화장 좀 빡세게 하셨네요.
근데 왜요?
좀 세게 하신 것 같은데.
그래요? 평소랑 비슷한데?
아, 저 아직 말을 안 놨어요.
근데 저한테 말 놓으셔도 돼요. 전 말 안 놓을게요.
그거는 당신 취향대로 제가 불어주는 거 아닙니까?
저는 존댓말 할게요. 아, 근데 사실 트라이님 때도 이렇게 하긴 했어요.
뭐라고 몰랐나요?
해기하라고. 해기하라 해보세요.
아, 싫은데요.
왜요? 반골 기질 있구나.
네, 살짝 그런 거 있어요. 저 아이스티 좀 시켜주세요.
아이스티요? 알겠어요.
아니 그러면은 뭘 그렇게 배우고 싶어요?
네. 저 아트록스요.
아, 근데 아트록스가 너무 쓰레기가 됐던데?
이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W가 안 돌아와가지고.
형님들이랑
그쵸?
아이스티 시켜요 빨리.
잡지모델도 해여서 미인계 안 통한다.
제가 요즘 지는 게.
제가 소통하고 있으니까 아이스티 시켜요 일단 빨리.
네.
야.
휴방일 때 아트록스를 봤는데 연패 박더라고.
시바라 아니면 을레면 어머 뭐 맞네.
저도요. 네.
시키라니까?
<laughs> 아니 이 사람이 자꾸 주도권을 자기가 가질.
시키라니까요? 소통 제가 하고 있다니까.
알겠다고요. 알겠다고요.
아니 제가 님들 쉴 때 한 번씩 방송을 볼 거 아니야 님들.
풍선 10개 핵이야. 탑 베인 카운터는 티보다.
그래서 살짝 그 어떤 느낌이냐면은 족도 모르는데 그냥 LCK 같은 거 그냥 찔끔찔끔 봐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하던데 시켜요 그냥 그대로.
검거 완료. 님 별풍선 역시 선배님 물결표.
네네네.
아 이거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어설프게 하다가는 텔포 낭비하고 그런 게 존나 많아.
수찬이 이쁜 여자랑 대화하면 뚝딱거려서 티 안 내려고 팁팁대는 거예요.
아, 제 스타일 아니에요. 제 스타일.
장기방인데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이로 11 상호 지금 핵이 좁다고 빡연습 중.
아, 손 안 잡아요. 에휴. 아, 근데 아트록스가 생각보다 쓰레기라 가지고 잭스를 나 근데 여자 중에
네.
귀영자님 별풍선
잭스를 하는 사람을 처음 봤어요 저
저
10개 핵이야.
진짜로.
상호 이미 강제.
잭스 진짜 잘해요.
잭스가 근데 생각해보면 좀 더 단순한 챔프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당신 잭스 하는 걸 좀 보고 싶어요.
잭스요? 자신 있죠.
잭스 하는 걸 좀 보고 싶고. 그러면 롤 로그인 해볼까요? 시간도 없는데.
지금요? 근데
뭐 더 얘기하고 싶어요? 아니 뭐 롤 하지 말고 술상 필까?
선생님 조금만 더 살살 해주시면 안 돼요? 깡패 같아요. 어떤 느낌?
속마음이 아니라 드립이잖아요, 님들.
아니 선생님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약간 돈 받으러 온 사채업자 같은 <laughs> 느낌이에요.
아니 아니야. 되게 실물이요? 아, 그저 그래 생겼어. 화장 좀 떡칠하셨네. 오랜만에 남자 보신다고 화장 떡칠하셨어.
T1의 우스님 별 10개 핵이야.
선생님, 저 사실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 쌤이 이렇게 무서울 줄 알고 저같이 착한 시청자들 있잖아요.
풍선 10개 핵이야. 내를 날려주러 오신 건가요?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좀 무서운 걸 싫어하는 시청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런 분 한 분도 없는데.
아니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그걸 완화시키려고 제가 이걸 준비했거든요.
와, 무슨 갈고리 존나 올라온대.
김국진님 별
하고 싶은 말만 하네?
이거 써주세요.
중국인은 따뜻한 물 줘.
안 합니다. 아니 이런 걸 쓰래.
핵이 센스 없네.
아니, 안 합니다.
아, 써주세요.
안 합니다. 저 오늘 당신 사신팬으로 온 거 아니에요.
한번 구입만.
아니 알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걸 제가 왜 써야 돼요?
아니, 너무 무섭다니까요, 쌤이.
귀영자님 별풍선 10.
저 써줘. 가만히 있어.
롤감스톨님 별풍선 10개
가만히 있어.
네, 알았어, 내가.
핵이야.
셀그라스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아, 저 선생님.
전투특기 의존.
아니 이건 아니잖아. 근데 씨발 아니
아, 빨리요. 일단 좀 이제 좀 안 무섭다.
기영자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귀엽네 전수 차이 물결표.
<laughs>
할 만큼 했잖아요 이제. 아 근데 롤에 그렇게 진심이 된 이유가 그 계기가
진지하게 똥 싸는 거 보여주면 너무 웃기겠다.
계기?
핵이야 키키우.
재밌어가지고.
그 실력에
근데 쌤 때릴 때 얘기하고 때려주세요.
한 대만 맞아봐요.
하나 둘, 아이고 양.
안 아프잖아 이거.
아파요. 아, 좀 아픈데요?
아니 안 아픈데 이거.
아니 아파 진짜. 여러분들 다 때려봐요.
안 아파 안 아파.
때려봐 여기.
뭐 맞는 거 좋아해? 제이스 나오면 뭐 하시나?
제이스 나오면요? 저 제이스 나오면은 그웬도 하고 카밀도 하고. 근데 저는 상대 top 챔피언만 보고 하진 않아요. 우리 팀 정글하고 가장 어울리는 챔피언을 해요.
이게 고tier도 아니고 저tier에서 픽을 맞추는 것보다는 top 라인전을 하나 우직하게 하나 이겨먹는 게 더 점수를 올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 조합을 보니 뭐니 하니 말고 그냥 카운터 픽만 딱딱 했으면 좋겠는데. 태기님 발바닥 검해요.
아, 예, 아주.
양말 신으시지. 방 청소 좀 하세요.
아, 챘는데? 근데
<laughs> 아, 그래도 역캠인데.
아니, 발바닥을 왜 갑자기 스캔하세요?
아니 그럼 발가락이 낼름하고 이렇게 보이길래.
아니, 좋아하세요?
<laughs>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 싫어요.
발바닥 보여주세요. 직권 안 보여주고.
저는 볼 생각 없었는데 당신이 보여준 거예요.
자, 오픽입니다. 나이스.
이건 나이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top laner가 아니야.
왜요?
블루팀이잖아요. 선pick이잖아. Q가 잡혔을 때 저는 눈가리가 어디에 가 있냐면은 첫 번째 선택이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 그거부터 봐요 저는. 다리우스 상대로 뭘 할 수 있지 당신이?
저요? 저 카밀이에요.
다리우스 대 카밀 상성이 카밀이 안 좋아요. 도망갈 때 E를 못 쓰잖아. 다리우스 E에 끌려버리니까. 그러니까 롤을 몇만 판을 박았는데 그 정도의 상성도 모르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된다니까. 그냥 하루 종일 이래라 저래라 그냥 하루 종일 키보드나 딸깍딸깍 누르면서 아 졌네? 아 이겼네? 그러니까 롤하는 원숭이 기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예.
아 이거는 딱 선pick 나왔다. 지금 당신 말해봐요. 선pick 지금 뭐.
잭스.
그렇지, 잭스 나가야 돼요. 지금 신짜에다가 왜 계속 손잡으려 하지?
저랑 같은 생각이시네요? 저 손잡으려는 거 아닌데요? 가리킨 건데요? 착각하지 마세요.
악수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올라프네. 룬 뭐 들어가겠어요? 빨리 뭐.
저는 착취 들어요.
안 돼요. 죽어도 안 이겨요. 치속이 점화 드세요 빨리.
저 만들라고요?
치속이 점화 들어요. 보조로는 뼈방패에다가 과잉성장. 그래서 도란검 스타트한 다음에 올라프가 Q를 던지면은 Q를 주어야지 쿨 타임이 감소가 되죠. 그러면 Q를 던진 방향 반대로 가면서 질구를 해요. 그러면 걔는 도끼를 주러 가면 나한테 두드려 맞고 도끼를 안 주면 Q가 안 돌고.
기영좌님 별 10개 핵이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올라프가 타를 칠 때 던질 거 아니에요 잭스한테.
소개의 견해.
그쵸? 그때 피해야 돼요. 뼈방패가 의미 없게 빠지면 안 된다고.
알겠습니다.
미니언 먹는 척 하면서 하나 빼고 Q 빠지자마자 Q로 들어가가지고 존나 패. E를 스턴용으로 쓰면 안 돼요.
네.
내가 최대한 오래, 오래 때리겠다는 마인드로 써야 돼요.
네.
와 씨발 김오찌. 들어가세요 라인 좀.
오!
너무 빠르게 밀진 않으면서 상대방이 한 대 때릴 때 내가 한 대 때린다는 마인드.
네. 미니언이요?
네 미니언. 내가 조금 더 빨리 민다는 느낌으로.
네.
여기까지. 아 무빙이 좀 아쉽다.
네.
미니언 막타를 너무 초반에는 신경 쓰지 마요.
네.
특히나 원거리는.
네.
이 쿨 타임 한 2초 정도 남았을 때 들어갑시다. 지금 여기까지. 아 타워. 아 씨발. 싸워요 싸워요 싸워요. 이겨요. 싸워요 싸워요 싸워요. 전멸.
안 맞았다, 이. 아이고. 아프네.
아니 근데 이건 너무하지 않냐 씨. 이제 이번 웨이브를 빅 웨이브로 쌓아가지고 그 미니언빨로 라인을 밀어야 돼. 쟤 템 사오니까 템 차이 나가지고 질 거 아니야. 근데 중밀라 되지 안 밀면은.
네.
대포 먹고 들고 가자.
네.
걸자.
지금요?
Q로 빠지고. 더 들어오면 Q로 빠지고.
네.
리신 온다. 싸워. Q 최대한 아껴. Q 쓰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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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먹어 먹어. 그렇지 잘했다.
나이스.
라인 빨리 밀어. 쟤 들고 있다.
네. 컷.
잠깐만, 지금 왔는데? 아이스티?
그 문 앞에 놔두는 거 아니에요?
공동현관문 열어줘야 돼요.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전화, 전화. 에이, 아이고, 받아주세요.
어?
왜요?
아, 음량 줄이다가 이거 밑에 거 누르면 꺼집니까?
아, 진짜.
아니 당신 주소 노출될까봐 내가 음량 줄이려 했던 거 아니야. 아니 전화만 줘봐요 빨리.
잠깐만. 아, 잠깐.
아유 캠 꺼봐 씨발. 미안, 내가 먹어줄게 그냥. 씨. 아 일단 싸우면 이겨요.
네. 오!
미안 너무 빨리 말지 말고. 오 지금. 아니.
썼는데? 질 것 같은데요? 정말 없어도?
Q Q Q.
오.
아니 내가 말했잖아요. Q를 stun 용도로 쓰면 안 된다니까?
아.
오래 싸우는 용도로 써야 된다니까? 봐봐, 이게 못하는 top이에요.
이런 거 가질게요.
아니요, 라인 먼저 밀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라인을 빨리 미세요. 그러면 상대방도 못 걸어 아니야. 어? 이러면 내려가요. 갑니다 ping 찍어요 그냥. 갑니다 ping 찍어요 빨리. 이 급하게 찍으라 이런 거. 나 지금 싸우고 싶다. 어? 입도 쓰지 마야지. 궁 써.
아싸라비야.
Nice. 쭉 가자.
오?
아 근데 이거 궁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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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뛰어.
할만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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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와우!
아 근데 이게 디테일이 존나 부족한 게 뭐냐면 리신이 제라스를 집을 깠죠.
집 갔다 올게요.
당신 바로 앞에 있죠.
네.
근데 그 바로 앞에서 Q를 쓰는 거 존나 그냥 개씨 하남자 잭스. 리신이 뒤돌려차기로 당신 앞에 깠어. 깠는데 그걸 딱 한 번밖에 못 쓰는데 당신은 바로 앞에 있는 그걸 썼다고. 상대방이 도주기를 쓰면 써야 되는데. W. 아니
오.
이거 내가 올라프면 너 죽었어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니 ward Q로 빠져. Ward Q로 하고 진짜 죽었다. 그냥 플래시 쓰지 마. 아 죽었어. 절대 못 살잖아 씨. 아니 근데 이게 존나 영향력 없는 top인 게 뭐냐면 너는 지금 구도도 모르고 4kill 먹었는데 상대 top 올라프는 2kill이니. 그러니까 CS 밀리는 것부터가 존나 영향력이 없는 top laner. 아예 못하진 않아요 그래도. 여태까지 가르쳤던 top laner 보면 님들 강스트 그거에 비해서는 아예 못하는 편은 아니야.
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개인 왔다.
<laughs>
23분에 CS 120개는 뭐 씨발 뭐 다이어트 아니?
죄송합니다.
님 여자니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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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오?
아니 궁수
오? 오?
이제 니 타워도 봐봐. 이제 라인 밀 생각해야지.
와. 와우!
아 근데 라인 정리가 너무 느려. 씨발 중간 가가지고.
와우! 네.
예?
와우! <laughs> 나이스!
씨발 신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이기니까 신나긴 해요.
내가 잡기술 하나 알려줄게. 이 스킬 아껴봐. 가만히 있어. 잡지 마봐. 잡지 마봐. 잡지 마봐. 자, E 누르고 B 눌러봐.
와. BJ잖아.
와우! 그래!
<laughs> 그치. 라인 먼저 밀어. 할만해. 상대 스킬템 뭔데? 네가 이긴다. 싸워.
5초.
점화 걸자.
네.
<laughs> 야, 너 온다. 이제 온다고 생각해야 돼. 미니 아무도 안 보이잖아.
네.
되잖아. 아니, 무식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우리가 좀 똑똑하게 게임하는 거야.
맞아요! 이거 무조건 이기는 각이었대요.
자, 아래쪽 가야지. 아, 올라프 없으니까. 갑니다. 핑 찍고. 정도 나오면 안 되고. 그렇지. 이 돌려야지. 암흑시하니까. 이 돌려.
오호! 형 썰으셨다. 아, 맞다. 커피 가져와야 돼.
이거 들고 와.
네.
내 매니저야? 아, 담배 피고 싶다. 확실히 보면 보고 배운 건 있는데 이게 어느 타이밍에 이기는지, 자기가 어떤 타이밍에 죽는 타이밍인지, 킬각인지 데스각인지 그거를 모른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게 알기 어렵긴 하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만 알면은 티어가 확 올라가는데 몸에 그냥 살기가 없어. 아, 때리네. 무통 환자 마냥 씨발 툭 치면 나 쳐 뒤지면 아, 나 죽었네. 무통 환자야 그냥. 그래서 살짝 롤 점수를 올리고 싶으면은 내가 어떤 타이밍에 이기고 내가 어떤 타이밍에 지는지 그걸 알아야 돼요.
수대기 스위탄에 뿅망치 겁만 주고 안스누 츤데레 디귿디귿.
그럼 쌤이 잭스 한번 보여주세요.
알았어, 그럼 내가 잭스 진짜 야무지게 보여줄게. 그러니까 아트 잭스 베인 3개 중에 하나 할게.
네.
레넥톤 안 하냐?
네, 저 안 해요.
왜?
분노 관리 못해서.
생방송 하는 거 보면 분노 관리 안 되는 거 같긴 하더라.
근데 드레이븐하고 제리가 동시에 나왔어요. top 드레이븐인 것 같아요.
저 뭘로 이겨요, 님들? 아, 잭스 해볼게.
잭스로 이겨요?
이기는 건 아닌데 그나마 해볼만한 게 잭스일 것 같아. 오른 나왔는데? 미드 드레이븐에다 top 오른인가 보다. 티어가 다이아 2! 다이아 2 구간이네요. 다이아 2. 시속이 아니라 별로 압박이 안 되네. 보고 배우고 있니?
네.
그러니까 내가 때리고 나면 상대방이 때리는 턴이 오니까 그걸 생각을 해서 무빙을 잘 쳐줘야 돼. 계속 무빙 쳐야 돼. 기바 터졌을 때 한번 들어가서 한번 이속 받아주고.
숨도 못 쉬는데요, 어른이?
근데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어, 잭스라서.
오버파밍인가요?
어차피 안 죽어. 라인 빠르게 민다는 건 집 가가지고 텔포 아낀다는 거지. 탱커 같은 경우는 초반에 CS를 못 먹는단 말이야. 그 타워에 그거 있으면. 그것도 이용하는 거지. 이건 텔 타자. 텔 아껴도 되고 써도 되는데 이건 선택임. 난 경험치 놓치기 싫어서. 봉풀주네? 저만 생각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항상 이 룬 같은 것도 생각을 해야 돼. 상대 템도. 상대방 밀어낸다는 마인드로 궁 써도 됨. 만약에 얘가 여기서 나한테 맞들을 했었으면은 더블 평타 할 때 쓰면 E 쓰면 되잖아.
텔 받았네. 이제 라인 이제 내가 밀리니까 이제 뭐 천천히 밀고 밑에서 할 거 찾아야지. 그렇게 라인전 하는 거야. 내가 이걸 밀고 나서 내가 뭘 할까?
슬로우 푸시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내가 라인을 최대한 한 번에 타워를 다 박을 수 있을 때. 내가 안 박히잖아.
네.
이제 왔지.
네.
이제부터 미는 거야. 그리고 이런 라인일 때는 E를 써가지고 한 번에 밀어야 돼. 미니언이랑 그냥 딜교랑 같이 한다는 마인드? 얘를 패죽이겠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럼 이제 웨이브 들어오니까 간만 봐. 나한테 스킬 쓰면 미니언 못 먹고. 대포 치겠지. 먹고. 여기까지 하자. 이거는 전령 나오니까 라인 빠르게 밀고 집 갔다가 텔 타서나 유충하자.
네. 네.
아.
어? 어?
궁 뺐잖아.
네.
우리 유충해야 되는데. 그럼 이득이지.
맞아요. 아.
그러니까 소모전 한 거야 내가 여기서. 내가 유충하자라고 핑을 찍은 다음에 내가 딜교환을 걸었지. 이거 궁 뺄러 간 거야 이게. 여기서 이제 솔킬 따이면 사고인 거지.
안 딸 자신이 있으셨군요.
아, 라인전 너무 무난하다. 한타 하는 거 봐야겠다. 근데 잭스로 라인전이 무난하다는 거부터가 기분이 좋은 거긴 함. 잭스가 라인전 힘든 게 많잖아.
맞아요. 근데 혹시 기발을 선택하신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드래븐 뜰 수도 있어서.
드레이븐 상대로 착취보다 기발이 좋나요?
착취를 들면은 내가 미니언을 계속 치면서 착취가 발동됐을 때 Q를 쏘고 들어가야 되는데, 기발은 그냥 기발 쌓이기만 하면은 바로 쏘도 되잖아. 착취는 내가 계속 미니언을 때리고 있어야 되잖아. 원거리 상대로. 그럼 좀 부담이 있지. 미니언에 Q 쓸 거야 이제. 아이씨. 뭐야.
오! <gasps> 와, 플래시도 안 빼고. 와우! 야! 와!
<laughs> 아, 어려운 거 아니야. 생각 조금만 하면 돼. 얘 스킬 다 빠졌잖아.
되게 짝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 스킬이 다 빠졌는데 굳이 내가 플래시 쓸 이유가 없지.
와! 매드무비 한 장만 보는 줄 알았어요.
그래 그래. 나 임마.
좋댄다. <laughs> 농담입니다. 아.
Hae Gi 플레이 보다가 이거 보니까 눈정화 되기네 물결표.
그니까요. 제 플레이 보다가 제 플레이 약간 좀 정신 산만한 잭스였다면 쌤은 진짜 침착한 무림고수 잭스 같아요.
중직장.
근데 중잭장.
텔 준비하자.
오?
와우!
나이스, 잡았다. 내가 먹자. 더블 아껴.
와! 중대장!
그러니까 이런 지금 얘랑 나랑 1대1로 있어봤자 아무런 의미 없는 싸움에서 내가 상대방보다 상황을 더 빨리 알았잖아. 게임 읽는 능력을 이제 좀 어느 정도 키워라 이거이지.
오.
이제 올라주면 돼. 백피만 찍고 이제 나 top 올라간다고. 나 이제 내가 할 거 했으니까 너도 이제 접어라. 이제 내가 해야 될 타이밍이다. 내가 지금 너한테 희생을 해가지고 내가 2차를 밀었으니까 이제 너가 빼고 이제 내가 이제 할 거 하러 가겠다. 이런 느낌이고 턴을 쓴다. 이 병신, 이게 이런 게 병신인 거야. 내가 올라간다고 했지.
나 뺀다 했는데 왜 싸워?
그니까.
병신 새끼들.
이 플래시로 뒤로 넘어갔는데 짧게 썼다.
근데 왜 그러세요?
아니 근데 이런 건 nice try잖아. 내 의도는 좋았잖아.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왜 실실 쪼개?
원래 웃고 있었는데 아까부터. 웃지 말까요? 아쉬워해 줄까요? 헐 까비! 아 쌤 이거 너무 아쉽다. 플래시 조금만 더 어떻게 해드려요? 그냥 시비 걸고 싶은 거 아니에요?
이미 할 거 다 했잖아, 이씨.
<laughs>
자, 드레이븐 E 스킬로 밀어낼 수 있지? 잘 생각을 합시다. 자, 그럼 다음 Q 때 E를 쓰면 되겠죠?
우와. 와!
아, 근데 얘 돈 별로 안 준다. 뭐야? 이 새끼 나 놀리는 거 맞지, 이거? 예? 아니, 얘 어떻게 3코어가 나와, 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드레이븐이 타워 다 밀었어요. 오. 와, 수창가 대수창가!
억텐 부리지 마세요.
채팅창에 막 올라왔어.
아, 봤어요?
시청자들 억텐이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억텐 부리지 말래요. 자제하세요. 지금 장군 막 올라오는데 이거 억텐인가요?
아이고, 씨발, 모르겠다.
라인에만 있던 오른보다 선생님이 더 레벨이 높아요. 야,
아, 제발 저거 닿을까? 잠깐만, 아, 씨발.
아이고.
근데 이거 선생님이 시간 끌어준 거잖아요.
아, 나쁘지 않아 근데. 아, 그러니까 내가 극한으로 빨지 못하고 죽었어.
근데 이거 다 빤 거죠.
혀만 대고 죽었다라니까? 상당히 궁도 많이 뺀 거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로는 그냥 아 내가 잘 빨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근데 선생님 덕분에 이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면 우린 점수를 못 올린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서 죽는 기대값이 나오려면은 탈리아 궁이나 오른 궁까지는 빠졌어야 했어. 너무 좀 쉽게 죽었다는 그런 느낌인 거지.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잘하는 탑솔러 선생님들 특이 자기에게 엄격한 것 같아요.
다이어님 별풍선 10개 생각인데 좀 시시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와가지고 내가 지금 엄격한 척 하는 거지. 내 개인 방송 있으면 다 빨았다 인정하냐 안 하냐 이지라고 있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이 판은 좀 무난하게 했다.
겸손한 척 하시는 거구나. 근데 키보드 어때요?
뭘 카노?
키보드 어떤 것 같아요?
그저 그런데? 아니 내가 받은 거 아니잖아.
예. 눈치 좀 챙기세요. 눈치 좀, 눈치.
내가 받은 거 아니잖아.
제가 이거 제 방송이니까 눈치 좀 챙기세요.